자, 단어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거는 설명할 것도 별로 없고요. 좀 빨리빨리 가보고 뒷부분 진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죠. 어, 단어 개수도 몇 개 안 되고 쉬우니까 오늘은 빨리빨리 봅시다.
one. Whale.
자, 이건 뭐 많이 이제 아는 거니까, 그죠? 어, whale. 많이 안다 그랬는데 철자 이렇게 안 쳐지냐? 자, whale 그러면 이거는 고래 얘기한 거죠, 고래. 이거 가수도 있던데, 우리나라 가수. whale이라고 있었던데, 예전 가수 있었어요. whale 그러면 이제 고래 얘기하는 거니까, 뭐 이거는 그냥 한번 보고, 어, 이게 제일 유명한 고래가 뭐 있나요? humpback whale 뭐 이런 거 있죠. 혹등고래 그런 것도 있고. 네, 이게 안 유명할 수도 있어요. 나만 아는 걸 수도 있으니까. 네, 넘어갈게요. 네, 네. 네, 넘어갑시다. 두 번째 거 봅시다.
two. Dolphin.
아, dolphin. 얘도 유명하죠. dolphin. 음, 음, 철자가 잘 안 쳐지네요. dolphin 하면 이제 돌고래 얘기하는 거니까 dolphin, dolphin. 철자만 그냥 알아두세요. 네, dolphin 이겁니다. 어? 자, 이렇게 빼어졌군요. 철자 이렇게 안 쳐지냐. dolphin. 자, 세 번째 거 봅시다.
three. Walrus.
walrus. 얘는 어제 잠깐 sea animals 중에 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모르면 방법이 없죠. 어, walrus 이렇게 됩니다. 음, walrus. walrus는 뭐냐면 그림을 한번 봅시다. 뭐냐면 요, 요 녀석인데 어, 에, 이건 보죠. L자가 이상하게 안 먹네. 야, 네, 봅시다. 얘예요. 바다 뭐라고 하죠? 바다 코끼리라고 하죠. walrus입니다. walrus. 그러니까 바다 코끼리를 이제 영어로는 그냥 walrus라고 불러요. walrus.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뭐 알아두시면 명사는 다 그런 거니까. 자, 이 다음에 나온 녀석 볼까요?
four. Sea lion.
이거는 좀 영어를 통해서 그걸 얻을 수 있죠. Sea lion 이겁니다. Sea lion. 그대로죠. 바다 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위 아까 것도 walrus 그랬을 때 바다 코끼리면 sea elephant 했으면 편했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옮겨왔을 때 이게 뭐지 싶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꼭 뭐 알아두시면 좋아요. 여긴 안 나오지만 이런 애들도 있죠. seal. seal 뭐죠? seal? 물개 혹은 바다표범 이렇게 부르는 애죠. 그렇죠? 그럼 물개면은 물개를 영어로 물개? water dog? 이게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예전에 보면 이것도 있었죠.
Otter, otter, 수달, 수달. 이런 것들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온 대로 그냥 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얘네 그거 있잖아요. 여기다 누구 이렇게 깨먹는 애들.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깨먹는 애들. 걔, 걔 누구지? 보노보노에 나오는 애. 예, 보노보노야. 걔 있잖아. 걔 같이 하는 애. 걔, 걔, 걔. <laughs> 넘어갑시다. 오늘 빨리 하려고 그랬는데.
Five. Alligator.
Alligator. 이거는 뒤 것까지 쌍, 쌍으로 볼까요?
Crocodile.
요것도 있죠. Alligator도 있고 crocodile도 있습니다. 예, 꼭. Alligator랑 crocodile은 사는 곳에 따라 좀 이름이 좀 다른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 alligator, crocodile 그럼 둘 다 악어입니다. 악어. 그 예전에 alligator라고 악어 나오는 영화 있었어요. 얘가 그 방, 무슨 쓰레기 처리 막 그런 걸 이제 폐기물을 잘못 먹고 악어가 엄청 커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사람들한테 복수를 했다. 뭐 그런 옛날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게 alligator입니다. Alligator. 이런 영화가 있었어요. Alligator. Alligator입니다. 강세만 잘 봅시다. Alligator, crocodile. 그렇죠? 어, 봅시다. 미국 얘기하다 보통 보면 이제 alligator가 미국 얘기할 때 많이 나옵니다. 그쪽에서 많이 나오는 애들은 alligator인가 봐요.
Seven. Rattlesnake.
자, 이 snake인데 rattlesnake라고 나왔죠. rattle, rattlesnake. Rattle이 뭔지 한번 볼까요? Rattlesnake. 얘 무슨 뱀일까요? Rattlesnake. 하긴 이건 뱀만 봐서는 무슨 뱀인지 알기 잘 힘들겠네요. 자, rattlesnake인데 어, 그래요. 이게 방울뱀이에요. 방울뱀. 그러니까 rattle을 잠시만요. Rattle. Rattle이 이런 겁니다. 애들 가지고 노는 딸랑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방울뱀이라고 이제 붙은 게 얘가 이제 이런 소리가 난대요. 그래서 rattle이 나서 아마 rattlesnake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Rattlesnake입니다. Rattlesnake. 방울뱀 그냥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Rattlesnake. 네, rattlesnake. 이거 말고 또 이제 뭐 그런 것들도 있죠. 어, 굉장히 큰 뱀 이런 것도 있죠. 엄청 큰 뱀. 비단구렁이 큰 거. 이런 거. 아이고, 이게 이게 이게, 이게 먼저 뜨냐? 이, 이런 뱀 있어요. Python. Python이라고 부르는 이런 큰 뱀도 있고, 막 이제 동남아시아 가면 막 한 이 미터 넘고 삼 미터 되고 이런 뱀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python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뱀 종류인 거니까 이런 뭐 동물 이름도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rattlesnake. 요 다음에 뭐 나오죠?
Rattlesnake.
자,
Eight. Lizard.
lizard. 이거는 뭐 이거 많이 아는 거죠. Lizard. 이거는 도마뱀이죠. 도마뱀. Lizard. 도마뱀.
Nine. Tortoise. Ten. Turtle.
이것도 그냥 쌍으로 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Tortoise라고 합니다. Tortoise. Tortoise. 어, 요것만 소리 다시 들어볼까요? 이렇게 되는데 요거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Tortoise.
Tortoise 이렇게 들립니다. 어, tortoise도 거북이고 turtle도 거북입니다. 근데 종이 좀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어, 이거 보죠. Tortoise라고 부르는 거북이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애들. 거북인데 요렇게 생긴 애들. 이렇게 이렇게. 이제 turtle 하면 이제 보통 요런 이미지가 많이 나와요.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이제 turtle이라고 통칭해서 불러주기도 하지만 turtle 하면 이제 보통 이런 애들이 많이 나옵니다. Sea turtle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다 거북이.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보면 그 동화 있었죠. 토끼와 거북이. 영어로 뭐, 영어로 제목이 뭔가요? 영어로 제목 아세요? 토끼와 거북이? Rabbit and Turtle? Turtle and Rabbit? 그러니까 rabbit도 거기 나오는 rabbit도 토끼긴 하지만 이렇게 부르는 토끼가 있어요. Hare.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에는 Hare and Tortoise. 뭐 이것이 이제 그거 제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일, 제일, 제일 영어로 동화를 접했을 때 제일 본 처음 본 그것의 제목이 어, Hare and Tortoise였어요. Hare and Tortoise. 근데 여기서 hare가 이 머리 이건 아닐 거 아니에요. Tortoise는 뭔지 모르겠고. 근데 이게 보다 보니까 토끼와 거북이 얘기인 거예요. 아, 그래서 이 rabbit도 토끼지만 hare라고 부르는 토끼 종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제 살펴보니까 좀 등치도 좀 크고 다리도 좀 더 이렇게 좀 잘 달리고 뭐 그런 종이 있더라고요. 그 비둘기도 보면 pigeon이라고 부를 때도 있고 dove라고 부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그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구별해서 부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처럼 뭐 crocodile도 악어고 그렇죠? Alligator 이것도 악어인데 조금 이렇게 되는 것처럼 tortoise도 거북이고 turtle도 거북입니다. 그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tortoise랑 hare 이런 거 같이 나오면 머리카락 떠올리지 말고 어, 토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경험하고 넘어가는 거니까. 자, 그럼 일 번부터 살짝 빨리 보고 오늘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복습하면서 갈까요? 자, 일 번 요거, 요거였죠.
Whale.
Whale, 어, 거북이었, 아, 저, 고래였고, dolphin, 이거는 돌고래였죠.
Dolphin.
강세만 잘 주세요. Dolphin 아니고 dolphin, dolphin. 예. 이제 그 동물원 가서도 어 이제 영어 이름 딱 그대로 그러니까 어, gorilla 저기 있다. gorilla. Dolphin 보러 가자고. 예? 이런 거 한번 해주고. 아까 또 뭐 있었나요? 바다 표범 이런 것도 있었죠. Seal, 그래서 물개 있는 그런 데도 있고, walrus 이런 것들도 있고.
Walrus.
음, 이거였죠. 바다 코끼리.
Sea lion.
Sea lion 이거는 그다음 그야말로 바다 사자 이런 거였죠. 자, 어제 나왔던 거 말미잘 영어로 뭐죠? 말미잘.
Horse 막 이런 거 나오면 안 되죠, 그쵸? Sea anemone 하는 거 있었죠. Sea anemone. 어, 성게 뭐였나요? 성게. Urchin, sea urchin 이런 것도 있었고. 어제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어, 아가미 뭐였어요? Gills죠, gills. 해야 된다니까요. 자, 대구 영어로 뭐죠? 대구? Cod, cod. Squid도 있었고, octopus 이런 것들 쭉 나오는 거 있었죠? 해줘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Crocodile.
Crocodile 이것도 악어였고,
Rattlesnake.
자, rattlesnake입니다. 혀, 혀가 말려서 죽을 것 같은 게 아니라 rattlesnake라고 해도 됩니다. Rattlesnake, rattlesnake. 이거의 방울뱀. 아까 rattle 보여드렸죠? Rattle.
Lizard.
Lizard, 이건 도마뱀이었고, tortoise, 이거 거북이었죠.
Tortoise. Turtle.
Turtle, 이것도 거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사들도 나올 때마다 이렇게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단어 간단히 한번 해보고요. 그래도 단, 간단해서도 십 분 됐네. 자, 이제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